안녕하세요, 취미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사용하는 모니터인 삼성 오디세이 G9 모니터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죠? 자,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하는 색을 아래로 둡니다. 자, 그리고 네모 모양으로 반을 접는 사각접기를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펼쳐주세요. 자, 그런 다음 여기 중앙선까지, 제가 선이 잘 안 보이니까 좀 어둡게 하겠습니다. 자, 중앙선까지 양쪽을 접는 문접기를 접어주세요. 돌려서 반대쪽도 중앙선까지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모두 펼쳐줍니다. 자, 이번에는 자, 이렇게 네 칸이 나눠졌는데, 자, 이 세 칸을 반으로 한 번 더 접어줄 거예요. 한 번씩 더. 자, 끝에 한 곳만 빼고 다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선이 여기 첫 번째 선까지 오도록 이렇게 접은 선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 자, 여기 접힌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뒤로 자, 꺾어 접어서 다시 이 선이 자, 그 다음 선까지 오도록 이렇게, 그리고 똑같이 자, 뒤로 이렇게 젖혀서 접어서 자, 이 선이 그 다음 선까지. 자, 이렇게 접었다가 자, 모두 펼쳐줄게요. 자, 이번엔 돌려서 다른 방향으로 자, 네모 모양으로 반을 접는 사각접기를 접어줍니다. 자, 펼쳐서 자, 이번에도 역시 문접기.
돌려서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자, 그리고 모두 펼쳐서요. 이번에는 자, 하나, 둘, 셋, 네 칸 모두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자, 제일 아랫선을 이렇게 첫 번째 선까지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자, 뒤로 이렇게 젖혀서 자, 그 다음 선까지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자, 이번에도 이렇게 뒤로 젖혀서 자, 다음 선까지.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뒤로 젖혀서 자, 끝선까지 이렇게 자, 접어주도록 합니다. 자, 여기까지 접으셨으면 이제 모두 펼쳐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접힌 선들이 생겼죠? 자, 이 부분이 이제 모니터 화면이 될 부분이에요. 자, 정확하게 말하면 여기 검은 부분이 이제 모니터 화면이 될 부분입니다. 자, 다시 이렇게 원하는 색을 아래로 두고요. 자, 이번에는 이 선이 여기 첫 번째 선과 일치가 되도록 접어줄 텐데 여기 중앙선까지만 자, 이렇게 접어줄게요. 자, 이 선이 여기 첫 번째 선과 일치가 되도록 자, 이렇게 접어서 자, 하나, 둘, 세 칸. 자, 여기 중앙선까지만 자, 하나, 둘, 세 칸만 이렇게 접은 선 만들어 주시고요. 자, 펼쳐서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세 칸. 자, 그러니까 이 선이 여기 첫 번째 선까지, 첫 번째 선과 일치가 되도록 자, 이렇게 접어서 중앙선까지만 하나, 둘, 세 칸만 접은 선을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펼쳐줍니다. 자, 그런 다음 방금 접은 선 만들어준 부분을 위로 놓고요. 자, 검은색이 보이도록 이렇게 양쪽을 접어서 세워줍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가 흰색이 보이도록, 위에서 흰색이 보이도록 이렇게 접는데, 자, 여기 접힌 선 있죠? 여기 대각선 접힌 선을 이렇게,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자, 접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 선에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자, 이번에도 접힌 선 대각선 이 부분을 활용해서 이렇게 자, 만들어주세요. 자, 마지막 중앙선은 이렇게 산접기가 되도록 접으면서 여기 마지막, 자, 마지막 대각선 이렇게 접히도록, 자, 이렇게 양쪽으로 나뉘어지도록 이렇게 접고 이렇게 덮어줍니다.
자, 그럼 뒤집어서요. 이렇게 검은색이 보이도록 이렇게 잡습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여기 접힌 선 있죠? 한 칸, 자, 첫 번째, 자, 두 번째, 세 번째. 그러니까 여기 8분의 1 네모난 게 4분의 1, 8분의 1, 8분의 1, 8분의 1, 하나, 둘. 이 부분에서 자, 중앙 부분을 이렇게 펼쳐서 자, 여기 접힌 선 있죠? 여기 접힌 선, 여기 접힌 선, 이 부분이 이렇게 나오도록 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 선, 그 다음 윗선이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도록 접으면서 한 칸 더 이렇게 펼쳐줄게요. 자, 이 선이 이렇게 안으로 접히면서 끝까지. 자, 그리고 그 다음 선은 이렇게 앞으로 나오도록 접으면서 자, 똑같이 이렇게 한 칸을 더 펼쳐주세요. 자, 그런 다음 마지막, 자, 이 부분 아랫부분을 자, 이렇게 뒤로 이렇게 젖히면서 이 부분을 이렇게 접으면서 자, 끝까지 펼쳐줄게요. 자, 그런 다음 이렇게 뒤집어 볼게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자, 먼저 이걸 한쪽으로 이렇게 밀치시고요. 자, 이 부분을 자, 이렇게 펼치면서 자, 여기 보면 자, 이런 부분이 있어요. 여기 접힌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여기 화면 쪽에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자, 이걸 안으로 넣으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 다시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고요. 자, 접은 선을 확실히 만들어주고, 자, 여기 모서리 있죠? 모서리. 자, 이 선이 자, 이 선과 일치가 되도록 이렇게 접어서 자, 하얀색을 보여줄게요. 자, 하얀색이 보이도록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반대쪽으로 이렇게 젖히고, 자, 이번에도 역시 이 부분을 내리면서 자, 이렇게 접어서 다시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 모서리를 자, 이렇게 접어서 흰색이 이제 덮이도록.
자, 이렇게 접어주었어요. 자, 여기까지 접으셨다면 이번에는 이쪽 부분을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벌려줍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아래로 이렇게 중앙선을 따라서 아래로 이렇게 내렸다가, 자, 펼치고 반대로 한 번 더 이렇게 중앙선을 따라서 위로 접었다가 펼칩니다. 그리고 이 접힌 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반으로 포개어서 접어줄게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아래로 내려줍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한번, 자, 반대쪽으로 한번, 그리고 펼쳐서 이렇게. 자, 여기까지 접으셨다면, 자, 이렇게 살짝 펼쳐보면 여기 대각선이 보이죠? 자, 여기에 맞춰서 이 부분을 이렇게 뾰족하게 한번 접었다가 펼쳐줍니다. 그리고 방금 접은 부분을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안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 부분이 이렇게 뜨죠? 한 부분이. 자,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감춰줄게요. 자, 이 부분을 살짝 펼쳐서, 자, 아까 이렇게 대각선, 맞춰 접은 대각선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펼칩니다. 펼쳐서 방금 요 안으로 접어 들어간 부분이, 자, 방금 들어 올린 거 뒤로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렇게 덮어줍니다. 자, 그럼 이 부분이 하나가 된 것 마냥 이렇게 벌어지지가 않아요. 이 부분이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자, 이 안쪽에 여기 대각선 잘 안 보이시면 여기 손가락을 해서 보여줄게요. 대각선 있죠? 자, 이 부분에 맞춰서, 자, 이렇게 접고요. 접었다가, 자, 펼쳐서, 자, 이 부분 안으로 이렇게 한번 접어주고요. 자, 여기가 이렇게 두 갈래로 나뉘어서, 자, 이 부분이 이렇게 걸리적거리니까, 자, 이 부분을 들쳐서, 자, 안으로 접어진 부분을 이 뒤로 넘어가도록 합니다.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되었어요. 자, 그럼 이 부분을 이렇게 뒤로 꺾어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지지대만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이 부분을 살짝 곡률을 표현해 주고요. 자, 그리고 자, 이 부분을 자, 이제 적당한 부분에서 원하는 부분에서 이렇게 위로 위로 이렇게 꺾어서 접어주세요. 자, 반대쪽도 똑같은 위치에서 이렇게 꺾어서 접어줍니다. 자, 뒤에서 보면 이렇게 이 부분을 이렇게 위로 올려서 접어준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지지대가 완성이에요. 자, 이렇게 접으면 지지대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아래로 펼쳐주시고요. 자, 이 부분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벌어지죠? 그러면 이렇게 지지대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세워둘 수 있습니다. 자, 제 모니터랑 너무 똑같네요. 자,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